안녕하세요. BMW 마홍입니다. 오늘은 제 차 520d 오구오구 손세차를 처음으로 해보는 날이에요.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너무 안 나오고 있어요. 기다리다 지쳐서 지쳐서 셀카를 잠시 찍어봅니다. 지루하신 분들은 스킵하고 싶으시겠지만 스킵이 안 돼요. 제 첫 세차 잘 봐주세요. 시작부터 상당히 어설픕니다. 하하하하. 카메라를 어떻게 설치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1단계 샤워하자 오구오구. 네, 물을 시원하게 뿌려주면 됩니다. 시원하게. 저 호스가 생각보다 수압이 상당히 세더라고요. 여자분들 하시기에는 사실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골고루 아래도 위에도 물을 뿌려주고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너무 집중하다 보니 영상 찍는 거를 잠시 잊어버리기도 했죠. 네, 구석구석 타이어도 휠도 휠 안에 낀 더러움까지 깨끗하게 슥슥. 휠하우스까지도 저는 깨끗하게 물로 세척을 해줬고요. 2단계 거품으로 목욕하기. 네, 저 거품도 <laughs> 사실 여자분들이 하기는 이게 상당히 수압이 세요. 처음 해봐서 그런지 사실 좀 버겁더라고요. 그리고 3분이 좀 짧아서 저는 너무 꼼꼼해서 그런가요? 6분 들어갔습니다. 거품 목욕에 6분. 네. 지금 제가 촬영한 곳은 워시존이고요. 워낙 많은 분들이 세차를 하러 들르시는 곳이죠. 저게 진짜 힘든데 사실 저거 안 쓰고는 힘들겠죠? 저거 하다가 기스 날까봐 저는 조금 걱정돼서 더 살살했던 것 같아요. 3단계는 물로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깨꼼. 제 친구가 열심히 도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마스크를 껴서 얼굴이 안 보이는데 제 친구가 상당히 예뻐요. 미인입니다. 네, TMI 죄송합니다. 깨끗하게 비눗물을 헹궈주세요. 휠하우스 뿐만 아니라 구석구석. 네. 그리고 저 앞에 유리 쪽, 윈도우 쪽 보시면은 네, 아래쪽에 비누 거품이 마지막에도 남아있더라고요. 요 지금 헹굼 단계도 저는 6분 걸렸습니다. 휠하우스, 휠, 앞에 범퍼와 kidney 그릴, 네. 할 곳이 생각보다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요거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은근히 스트레스도 풀리고 이게 오구오구가 깨끗해지는 걸 보니까 기분도 좋더라고요. 이제 앞으로 자주 자주 해줘야 되겠어요. 친구랑 바톤 터치를 하고 제가 추가로 조금 더 꼼꼼하게 세척을 해줬고, 네, 4단계는 하부 세차. 요거는 종종 이따금씩 어디 여행 다녀오시거나 하셨을 땐 무조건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짜란! 너무너무 깨끗해졌습니다. 5단계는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살살 다뤄주세요. 영상이 사실 좋지 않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그래서 기기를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사실 요거까지는 영상 화질이 그닥 좋지 못해요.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네, 꼼꼼히. 너무 꼼꼼해서 <laughs> 그런지 생각보다 닦는 게 좀 오래 걸렸습니다. Air insert, 그리고 kidney 그릴 부분, 그릴 부분에 물기가 남아있으면 나중에 물때처럼 지저분해지는 게 저는 너무 싫어서 네, 깨끗하게 닦아줬고요. 정성으로 정말 닦고 있죠? 네, 제 친구는 상당히 손이 시리지만 그래도 열심히 도와줬습니다. 네, 세상 열심히 하고 있죠? <laughs> 저 이렇게 열심히 해본 거 처음인 것 같아요. 하지만 고객님들의 차량도 제가 언제나 깔끔하게 다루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새로 제가 세정제도 <laughs> 구매를 했어요. 네, 저 휠 세정제와 그리고 요 광택제, 울트라 광택제입니다. 요거는 직원분이 추천해 주셔서 구매했는데 광택이 와, 남다릅니다. 이 울트라를 쓰면 다른 거 못 쓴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요게 네, 정말 강추. 작은 스크래치나 지저분한 것도 싹싹 닦여요. 와, 너무 신기했어요. 몰랐는데 생각보다 작은 스크래치라든지 자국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지워줬습니다. 지우개처럼 정말 싹싹 지워지니까 너무 좋아요. 보이는 곳은 모두 없애줬습니다. 정말 지금 너무너무 깨끗해졌어요. 너무 뿌듯합니다. <laughs> 너무 힘들었거든요. 드디어 끝! 끝났습니다. <laughs> 어머나, 세상 깨끗한 모습이죠. 반짝반짝. 진작 해줄걸. 앞으로 자주자주 해주려고요. 제가 직접 세차하니까 기분도 좋고 뭔가 더 뿌듯한 느낌이었어요. 반짝반짝. 휠도 광택이 반짝반짝. <laughs> 울트라 광택제 효과 대박입니다. 세차 도와준 내 친구 사랑해. <laughs> 세차를 마치고 밥 먹으니 더 꿀맛이었어요. 고기를 몇 인분을 먹은 거지? 저의 손세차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야경이 아름다운 밤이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시죠? 감사해요.